자, 예제 3번 가겠습니다. 예제 3번에는 자, 이게 시그마 돼 있고 2n 플러스 k분의 1이니까 이게 우리가 기존에 알고 있던 게 아니잖아요. 그죠? 자, 그래서 얘를 조금 고칩니다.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n으로 분자 분모를 나눠 볼게요. 나누면 n이 무한대로 갈 때 시그마 k equal 1부터 n까지. 자, n으로 나누면 이렇게 되겠지. N이 되고 얘는 2가 되고 얘는 n분의 1k, k를 이쪽으로 빼내는 게 낫다고 그랬죠. 자, 요렇게 될 수 있습니다. 그쵸? 자, 그 다음에 어떻게 되냐면 여기 있는 n을요. 자, 여기도 n으로 나눴고 여기도 n으로 나눈 거잖아. 그래서 n분의 1이 되는 거지. 자, n분의 1 이렇게 되는 거죠. 다시 자, n으로 나누면 2가 되고 얘는 n분의 1k 되고 얘는 n분의 1 이렇게 되는 거죠. 자, 그러면 얘를 고쳐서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에 시그마 k equal 1부터 n까지 2 플러스 n분의 1 k분의 1하고 n분의 1을 이쪽으로 빼요. 자, 그렇게 하면 우리가 어느 거를 이쪽을 전부 다 x로 두는 게 낫겠지. 여기를 x로 두는 겁니다. 자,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integral, 자, 여기는 어디 요렇게 두는 거니까 여기가 2부터 해갖고 2 아래 끝 2고 여기는 더해지는 거지. 그래서 2에서 3까지 x분의 1 dx는 k 앞에 있는 요 부분이 dx가 되겠지. X분의 1 dx 이렇게 된다 이 말입니다. 알겠죠? 자, 그래서 자, 얘는 그러면 뭐가 되니? lnx가 되는 거지. 적분을 하면 ln의 x에 어디에서 어디까지. 자, 이게 원래는 절대값 써야 되는데 2에서 3까지니까 뭐 절대값 안 써도 되겠죠. 자, 그래서 얘는 2에서 3까지. 자, 그럼 집어넣으면 얼마? ln3 빼기 ln 2가 답이 되겠죠. 왜 이걸 한꺼번에 쓰면 이제 ln의 2분의 3 이렇게 써도 되고 ln3 마이너스 ln2 이렇게 써도 됩니다. 아셨죠? 자, 그 다음에 2번 가볼게요. 자, 2번 조금 확대해 가지고 자, 얘도 마찬가지예요. 얘도 어떻게 쓰냐면 여기에 있는 요 부분 n분의 2k 돼 있지. 여기 있는 이 전체를 우리가 x라고 둡시다. 그러면 x 앞에 뭐가 있니? K 앞에는 n분의 2가 있지. 자, 그래서 여기는 이렇게 맞출 수가 있어요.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시그마 k1에서 n까지 이렇게 하고 여기가 e의 x가 되는 거잖아. e의 x가 되고 x로 두면 여기는 dx는 n분의 2, k 앞에가 n분의 2잖아. 여기를 n분의 2로 고쳐야 되겠지. 그래서 n분의 2로 고치고 여기가 n분의 2가 되고 곱하기 2분의 1 이렇게 쓰면 되겠죠. 2분의 1을 이쪽으로 뺄게. 2분의 1 곱하기 n분의 2 이렇게 하고 e에 2, 1 플러스 n분의 2. 자, 이렇게 쓰면 되겠죠. 자, 그래서 integral 요쪽을 x 여기서 보는 겁니다. 어디에서? 1에서 3까지, 1에서 얘 두 개 더한 거 3까지 하고 그 다음에 여기가 dx인 거 알겠죠? 여기가 dx니까 얘가 dx 맞추기 위해서 이렇게 했습니다. 그쵸? 자, 그래서 얘는 2분의 1에 곱하기 e에 x 뭐가 되노? dx 이렇게 되는 거죠. 맞습니까? 자, 그래서 얘는 2분의 1 빠져나오고 ex는 적분하면 ex니까 ex 1에서 3까지. 자, 즉 2분의 1이 되고 e의 세제곱 마이너스 2 이런 식으로 되겠죠. 자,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를 고칠 때, 자, 어떻게 이걸 잘 보고 K 앞에 있는 n분의 2, 여기가, 여기 n분의 얼마가 되어 있는 게 얘가 이제 dx라는 사실을 조금 알고 이 dx를 고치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. 아셨죠?